지역주택조합이 난관에 봉착해 있는 부산 지역 재개발 사업을 구제해낼 수 있는 대안이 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부산 남구 대연 이 지구 대연마루가 조합원 모집에 나설 예정이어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기존 지역주택조합과는 달리 조합원 설립인가 충족 토지를 사전에 확보하고 인접지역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저렴한 가격에 아파트를 공급할 예정인데다 동호수 추첨제를 선택, 조합원 형평성을 살려 조합 사업에서 발생할 수 있는 폐단을 사전에 해소했다는 분석입니다. 십팔 일 부산 대연마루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추진위원회에 따르면 오는 삼월 십일 해운대구 우동에 주택홍보관을 오픈하고 이십이일부터 삼 일간 일 차로 조합원을 모집한 뒤 사월 오일부터 이 차 조합원 모집에 나설 계획입니다. 추진위는 현재의 관심도를 감안할 때 일 차에서 마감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가입 대상은 주택청약 가입 여부와 관계없이 부산 경남 지역에 육 개월 이상 거주한 자 중 무주택자이거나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 소형주택 한 채 소유자입니다. 지역주택조합의 장점을 최대한 살려 토지금융비와 시행사 이윤 등을 절감, 재개발 사업으로 건립된 인근 아파트보다 저렴한 가격에 공급할 계획이어서 최근 주택시장에서의 인기가 그대로 반영될지 관심입니다.
자기 집을 직접 분담금을 납부를 해서 짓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어, 무엇보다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어, 어, 청약을 하실 때 청약 통장이 필요가 없고 사업계획 승인 이후에는 어, 전매가 자유롭기 때문에 어, 훌륭한 재, 재테크 수단이 그 될 수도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연마루는 사전에 조합원 설립인가를 충족시킬 수 있는 토지를 확보하고 추첨제 동호수 선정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조합원을 모집하는 동안 토지대 상승을 초래하거나 입지 좋은 동호수 선배정으로 인해 후가입자들에게 발생하는 고질적인 가입 회피 요소를 차단하기 위해서입니다. 단 후가입자들에게는 선가입자들보다 높은 가입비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대연마루는 총 오백육십사 세대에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사 층, 아파트 여덟 동, 근린생활 및 판매시설로 건립됩니다. 전 세대를 남향으로 배치해 일조권과 채광을 극대화시켰으며 인근 대연 이 재개발 지구 아파트 공급 가격에 비해 거품을 대폭 제거했습니다. 금융이자와 시행마진을 없애고 저렴한 시공 도급 계약을 통해 평당 백삼십만 원 이상의 원가를 낮췄다는 것이 추진위원회의 설명입니다. 여기에 인근 재개발 아파트에 붙은 프리미엄까지 감안할 때 대연마루 조합원들은 평당 이삼백만 원 낮은 가격에 아파트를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최근 대연동에 분양 완료된 롯데캐슬의 예를 들면 삼십이 평 십 층 기준으로 평당 분양가 천만 원, 프리미엄은 이천에서 삼천 정도 형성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대연동 대연마루 조합원 분양가는 평당 칠백에서 칠백오십이기 때문에 시세 차익은 일억 정도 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기존 주택조합에서 문제시되고 있는 주차 대수도 법정보다 높은 백구 퍼센트를 확보하고 차량의 유도 주차 공간도 충분히 확보하는 등 세심한 부분까지 배려한 설계가 돋보인다는 평가입니다. 또 단지 레벨을 이용한 데크 형태의 설계로 쾌적성을 극대화시켰으며 포베이 평면 구성으로 입주민의 편의를 최대한 반영한 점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시공사인 월드건설의 신종현 부장은 발코니 확장을 통해 삼십 퍼센트까지 면적 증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베이의 장점은 모든 방들이 어, 남향이나 뭐 남동향 쪽으로 햇빛을 잘 받고 잘 받아서 어, 좋은 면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그렇게 이제 집에 좌우 길이가 길어짐을 통해서 발코니가 넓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실사용 면적이 넓어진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대연마루는 교통환경도 우수한 편입니다. 문현금융단지와 인접해 있는 데다 지하철 문현역, 대연역과도 가까운 역세권입니다. 최근 지역주택조합은 재개발보다 낮은 가격에 내 집을 마련할 수 있어 전국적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합원 모집을 예정대로 마감하지 못했거나 조합원 설립인가 충족 토지를 사전에 확보하지 않은 채 시작했다가 사업이 장기화되면서 좌초되는 사업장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역주택조합 가입에 앞서 조합원 설립인가를 충족시킬 수 있는 토지를 사전에 확보했는지 여부와 동호수 지정 폐단 등에 대한 확인이 꼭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엔에스피뉴스 도남선입니다.